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저는 지금 고성읍내에 있는 위드 커피숍에 나와 있습니다. 커피를 지금 마시면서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간 심화에 디카시 섹션을 두고 있는데, 심화 디카시라고 해가지고 디카시를 아주 여러 편 수록하고 있습니다. 계간 심화 제10호 2021년 12월호인데요. 이 시간에는 최분임 시인의 벌의 옥잠이라는 디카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벌의 옥잠이라는 이 디카시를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벌의 옥잠, 최분임. 꿈속 연못이 흘러들었다. 목청 고운 당신이 노래를 불렀다. 연보랏빛 발이 한 뼘쯤 떠 있었다. 벌의 옥잠이라는 디카시입니다. 최분임 시인은 밑에 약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월간문학 등단 제12회 삶의 향기 동서문학상 대상, 제8회 청강문학상 시부문 대상, 시집 실리콘 소녀의 꿈, 이렇게 간단하게 약력을 기재하고 있는데요. 동서문학상 대상도 수상하고 청강문학상 시부문 대상도 수상하고 정말 역량 있는 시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방금 고성읍내 나와서 저녁을 먹고 위드 커피숍에 이렇게 왔는데, 저희 시골집에서 이제 고성읍내로 달려오는 그런 국도에서 이제 초저녁이니까 그 밤하늘에 펼쳐지는 그 하늘의 구름의 어떤 행상들이 너무나 신비로웠습니다. 운전하면서 앞을 바라다 보니까 하늘이라는 대형 스크린에 펼쳐지는 정말 기기묘묘한 그런 구름의 행상들이 때로는 어떤 짐승의 행상 같기도 하고 다양하게 그렇게 펼쳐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게 꿈인가, 너무나 판타지로 펼쳐지는 그런 어떤 하늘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정말 내가 가는 이 길이 꿈길 같다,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부레옥잠이라는 이 디카시를 읽어보면은 삼행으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꿈속 연못이 흘러들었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부레옥잠이 이제 클로즈업된 연못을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꿈속 연못이 흘러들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디카시의 공간은 현실 공간이 아니고 꿈속이라는 어떤 그런 비현실적 공간으로 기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목청고운 당신이 노래를 불렀다. 연보랏빛 발이 한 뼘쯤 떠 있었다. 연보랏빛 발이 한 뼘쯤 떠 있었다. 부레옥잠은 물에 떠 있는 그런 수생식물인데 뿌리가 아마 그 지상에서 한 뼘쯤 이렇게 떠올라 있겠죠. 그래서 연보랏빛 발이 한 뼘쯤 떠 있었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고, 부레옥잠 잎들과 꽃들이 이렇게 모여서 있는 이 모습을 목청고운 당신이 노래를 부르는 그런 어떤 모습으로 읽어내고 있습니다. 정말 부레옥잠 잎들이, 수많은 잎들이 입을 벌려 합창을 하고 그 노래 소리가 부레옥잠 꽃으로 피어나는 것 같은 그런 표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디카시는 무슨 이데올로기라든지 어떤 이념이라든지 이런 메시지 중심의 디카시가 아니고 그야말로 영상 이미지 자체만 보여주는 어떤 그런 이미지점 디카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순간의 어떤 그런 부레옥잠의 인상을 그대로 기술하고 있는 것으로 그치는데요. 물론 여기에는 시인 자신의 어떤 주관적 정서가 투영되어 있는 것은 물론입니다만은, 그러나 여기에서 어떤 시인의 어떤 느낌만 제시하지 어떤 깊은 이념이라든지 시인의 어떤 그런 또 다른 세계관을 펼치고 그렇진 않고 극순간의 어떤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 디카시는 세계관이 드러나지 않았다고 해도 세계를 바라보는 어떤 그런 시인의 관점이 드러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생이라는 것은 늘 제가 자주 이야기합니다마는 세계에 던져진 어떤 그런 존재로서 시인이, 아니 시인이 아니라 어떤 실존적 개인이 이 세계에서 스스로의 어떤 판단과 의지로서 이 생을 영위해 나가야 하는 그런 어떤 존재인데, 대부분 생은 기쁨보다는 슬픔이 더 많고 불행이나 고통 이런 것들로 점철된, 어릴 때는 그런 의식을 못하지만은 나이 들어서 주체적 개인으로 살아갈 때 세계의 모순이라든지 뜻하지 않는 어떤 그런 불행, 이런 것들이 연이어 돌발적으로 우리에게 닥쳐오는 것이 이 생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 물론 이런 관점은 생의 어떤 부정적인 측면만을 들춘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따지고 보면 이 디카시에서 제시하는 그 꿈이라는 어떤 그런 비현실 공간 속에 부레옥잠이 연보랏빛 발을 반쯤 뜬 채 노래를 부른다는 이것은 생에 대한 낙관이고 찬미고 감사고 긍정이라는 그런 의미로도 읽을 수 있는데, 사실은 생이라는 것은 살아있다는 것 이 자체가 바로 이 부레옥잠이 보여주는 그런 생의 찬가, 한이, 이 낙관인데, 우리가 혼자 힘으로 이렇게 기동할 수 있고 주체적으로 이 생을 내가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생은 너무나 기적이고 놀라운 축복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늘 낙관적 세계관으로 세상을 바라보기보다 생의 부정적인 어떤 그런 측면들을 더 생각하고 그런 부정적인 어떤 그런 생의 세계관으로 안경을 쓰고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 생이 얼마나 가치 있고 극적이고 아름다운지를 놓치는 때가 많다는 것이죠. 제가 오늘 고성읍내로 오면서 운전하면서 바라본 그 순간에 그 하늘에 펼쳐진 대 어떤 서사시 같은 그런 아름다운 강경, 이것과 이 최분임 시인이 보여주는 부레옥잠이라는 이 디카시가 일맥상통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생은 우리가 한정적인 어떤 시간 내 존재로서 유한한 생을 영위하는 존재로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그런 존재로서 세상을 바라볼 때 이 부레 옥잠이 보여주는 그런 생의 환희, 기쁨, 감격, 이런 것이어야 하고, 매 순간마다 사실은 이런 환희와 감사와 찬가로서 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다. 정말 이건 특별한 것이 아니고 꿈속의 비현실적 공간이 아니라 생을 바로 직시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생은 정말 매 순간마다 이렇게 찬란한 것이다. 비록 내게 고통이 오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따지고 보면은 이 세계 내에서 주체적으로 선택하며 사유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이 자체가 생의 놀라운 기적이다. 이런 생각을 잠시 해보게 합니다. 횡설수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부레 옥잠이 보여주는 꿈속이라는 어떤 비현실적 공간에서의 어떤 생에 대한 낙관과 탄성과 감격이 암울한 우리 실존 속에서도 얼마든지 적용되고 이렇게 바라봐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자주 제가 인용하고 있는 것이 천상병 시인에 대한 어떤 그런 예인데, 천상병은 동백림 사건으로 자기 자신이 아무 죄 없이 공권력에 의해서 생이 망가졌지만 그는 기천이라는 그 시에서 하늘로 돌아가면은 너무나 아름다운 어떤 소풍을 끝내고 왔다는 어떤 그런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부레 옥잠이 보여주는 어떤 그런 생에 대한 환희로 매 순간 그렇게 유한한 존재로서 살아가야 할 당위, 이런 것들을 제가 이 디카시에서 읽었습니다. 좀 어떤 면에서는 오독이라고 할 수 있지만 남은 우리의 생은 정말 축복이고 꿈결 같은 그런 소중한 삶이고, 그래서 늘 낙관적으로 감사하며 이 생을 영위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이 디카시를 통해서 저 나름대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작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